네. 카카오톡 혹시 가능하실까요? 카카오톡 들어가 주시고 이게 다 정비로 주문한 거기 때문에
예, 인증되셨습니다.
이건 안 해도 돼요?
예, 너무 좋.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네네. 네, 오랜만에 지금 패밀리 레스토랑 아웃백에 와가지고 어, 지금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합니다. 투움바 파스타랑 pork rib을 먹을 거예요.
제가 자리 안내 바로 도와드릴게요. 이 메뉴판 하실 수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조금 높은 중량만 준비가 되고 있다가 오늘 육백에서 칠백 그램대 낮은 중량도 준비.
제가 오늘 주문한 음식은 이거 아웃백 스테이크에 베이비립 오백오십 그램이랑 그리고 아웃백 오면 꼭 먹어야 되는 음식 중 하나죠. 바로 투움바 파스타. 이렇게 두 가지를 주문해 봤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어, 둘이서 먹기에 딱 적정량인 것 같아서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감자가 있는데 이거는 사이드 메뉴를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라이스로 바꾼 상태인데 어, 고구마나 통감자로도 바꿀 수 있으니까 주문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지금 시간이 런치 세트가 가능해가지고 지금 뭐야
빵 먼저 드릴게요.
네, 지금 말하는 와중에 지금 빵이 등장했는데 이거 오면은 꼭 여기서 이거 먹다가 지금 배불러가지고 스테이크를 못 먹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맛있는데 이거 갓 나올 때가 뜨끈뜨끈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스를 발라서. 음, 맛있어. 진짜 스테이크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이 빵이 너무 맛있어서 이 먹다 보면은 스테이크를 못 먹게 돼요. 이게 기본 나오는 이 버터 말고도 따로 추가하시면은 잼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잼을 추가해서 발라 먹으셔도 됩니다. 네?
어, 어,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요? 오, 맛있겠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그릇 정리해드릴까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식사 괜찮으신가요?
네.
두 끼 정도 다 괜찮으신가요?
네.
네, 주문하신 내역이랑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내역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드신다 해가지고 금액을 좀 차감해드렸어요.
아, 그래요?
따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꼭 말씀해주시고 불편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 얘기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어? 뭐야? 빠졌는데? 네, 오늘 이렇게 아웃백 스테이크에서 baby rib이랑 Toowoomba 파스타를 먹어봤는데요. 예, 먹는 와중에 중간에 그 rib 안에 머리카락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rib 가격을 빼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가격이 칠만 원인데 한 이만 삼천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맛있게 밥을 먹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빵도 챙겨왔고요. 네, 빵은 이렇게 봉다리로 집에 가서 전자레인지 돌려서 맛있게 먹어야겠어요. 그럼 오늘 간단하게 찍어봤는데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다음에는 다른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